안녕하세요. 야물이 선생님입니다. 어? 봄이가 무엇을 하고 있나요? 봄을 맞아 옷장을 정리하고 화분에 식물을 심고 있네요. 우리도 봄이처럼 집안에 봄을 가득 담아볼까요? 봄을 담는 방법에는 색 점토로 방문거리 꾸미기, 골판지로 예쁜 꽃 화분 만들기, 봄 풍경 깃발 장식 만들기, 봄 풍경 액자 만들기 등이 있어요. 오늘은 봄 풍경을 담은 깃발 장식을 만들어 봅시다. 먼저 봄 풍경은 어떻게 그리는지 알아볼까요? 백이십사 쪽에 봄 풍경을 살펴봅시다. 진달래와 개나리가 피어 있고 나비가 날아다니네요. 봄 풍경은 이렇게 꽃과 나비를 그려도 되고 친구와 소풍을 갔거나 가족과 나들이를 갔던 일을 그려도 됩니다. 선생님은 꽃과 나비로 봄 풍경을 그려볼게요.
이제 준비물을 챙겨볼까요? 색종이, 가위, 풀, 끈이 필요하고 풍경을 그리기 위한 파스텔이나 색연필 혹은 크레파스가 필요합니다. 먼저 종이를 삼각 모양으로 접어주세요. 색연필로 그림을 그리고 파스텔로 바탕을 색칠합니다. 파스텔로 색칠할 때는 그림에 파스텔을 색칠한 다음 손가락으로 문지르면 됩니다. 여러분은 파스텔 대신 색연필이나 크레파스로 색칠해도 됩니다.
이렇게 그린 봄 풍경 세네 장을 끈으로 예쁘게 연결하면 깃발 장식이 완성됩니다. 짜잔! 깃발 장식 완성! 이제 창문이나 벽에 예쁘게 붙여주세요. 오늘은 집을 예쁘게 꾸밀 깃발 장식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것 외에도 교과서 백이십삼 쪽, 백이십사 쪽을 보면서 여러분이 만들고 싶은 작품을 선택해 집을 예쁘게 꾸며도 됩니다. 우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